저는 가죽공예 한 사람이지 마술사가 아니에요. 네, 안녕하세요, 티아입니다. 여러분들이 드리려고 패턴 제작하다가 카메라를 좀 켰어요. 패턴 뜨다가 이제 생각이 난 건데, 가죽공예 하다 보면 되게 다양한 오해들을 많이 받게 돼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 이 영상은 이제 가죽공예 하시는 분들은 이제 많이 도, 그 공감하실 거고, 가죽공예 하지 않는 분들이 이건 오히려 더 많이 봐야 될 영상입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가죽공예를 하면서 처음으로 가방을 만들어서 회사에 들고 간 적이 있어요. 바로 이건데, 이제 그때 지방시 따라 한다고 <laughs> 핸들도 한 개로 만들고 좀 대충 만들었는데 너무 그 추억이 있어가지고 아직도 갖고 있는데, 아무튼 사람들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 누군가가 가죽공예 가방을 만들어 온 그 자체가 그때 생소했거든요. 우리 회사에서는 되게 이쁘다고 해주시고 기분이 좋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 한 선배분이 어, 자기도 이 가방을 너무 사고 싶다고 가죽값이 <laughs> 얼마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 가죽값은 얼마다, 사실 얼마 안 하잖아요. 이제 싼 가죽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아, 가죽값은 내가 줄 테니까 자기도 가방을 하나 만들어 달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진짜 선심 쓰듯이요. 그게 아, 되게 당황스러웠어요. 그래서 아, 예, 예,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대충 얼, 얼버무리고 이제 막 화장실 갈 때 막 피하고 이랬거든요. 그러다 이제 그분이 다른 팀으로 발령이 나가지고 가방 이야기가 흐지부지 끝났어요. 근데 여러분, 가죽값은 당연히 줘야 되는 거예요. 가죽이, 가죽값은 너무나 당연하게 줘야 돼요. 생색내는 게 아니라 당연히 주셔야 되는 거고, 이 핸드메이드 작품은 거의 팔십 퍼센트가 그 장인의 공인비예요. 근데 진짜 비싼 가죽은 모르겠지만 뭐 우리가 이제 가죽공예 하는 가죽들 그렇게 비싼 가죽은 아니거든요. 근데 가죽값 주면 그냥 당연히 가방 만들어 줄 줄 알아요. 그래서 아마 가죽공예 하시는 분들은 이런 말씀 진짜 한 번씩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제 가방을 이제 주문하고 싶어가지고 얼마냐고 진지하게 물어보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럼 저도 이건 진짜 구매하고 싶은 마음이 있나 싶어서 저도 진지하게 가격을 알려줘요. 그러면 하는 반응이 뭐냐면, 야, 씨, 그 돈이면 루이비통 가겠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럼 저는 아, 루이비통 가서 사시면 됩니다. 여기서 삼백이십 번 타고 가면 압구정 갤러리아 가시면 거기 루이비통 있습니다. 이렇게 친절하게 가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거든요. 근데 그거 아세요? 그런 분들 백 퍼센트 명품 안 사요. 못 삽니다. 제가 당담해요, 그건. 왜냐면 싸게 가방 사려고 저한테 부탁을 한 거였거든요. 하지만 누가 만들던 핸드메이드는 명품보다 결코 저렴한 상품이 아니에요. 제가 프랑스 갔을 때 샹젤리제 거리 명품샵을 다 돌아다녔어요. 뭐 거기가 엄청 유명한, 우리나라로 치면 청담동에 있는 이제 명품 거리 그런 곳이거든요. 너무 거리도 이쁘고, 거기 가서 명품샵을 다 가봤는데 몇 블록 뒤 이제 골목으로 가면 이제 듣도 보지 못한 그 개인 브랜드 그런 잡화 파는 샵이 되게 많아요. 그게 뭔가 해서 들어가 보니까 그 안에 이제 가죽 장인들이 자기 작품을 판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좀 싸게 살려고 들어가서 봤는데 가격 차이가 루이비통은 큰 차이가 없어요. 오히려 더 비싼 것도 있어요. 그때 제가 딱 똑같은 생각을 했었어요. 야, 이 돈이면 루이비통 사지. 근데 제가 가죽공예를 하니까 이제 좀 이해가 되더라고요. 나에게 맞는 내가 원하는 디자인의 컬러의 그런 이제 특별한 가방을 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명품 브랜드를 갖고 싶었던 게 더 컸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러면 진짜 그걸 사야 돼요. 어중간하게 그때 핸드메이드 사면 오히려 사고 나서 되게 후회하거든요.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가죽공예는 이제 재료비보다는 이것을 만든데 어, 드리는 시간, 노력, 정성 이런 거에 이런 거에 대부분의 가격이 저, 결정된다는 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해요. 그리고 가죽공예를 하니까 회사에서 막 다, 다양한 팀에서 저를 막 불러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 고객용으로 나가는 이제 행사 상품 카드 지갑을 주문 제작했는데 이게 가죽인지 레자인지를 봐달래요. 저한테. 이거를 지금 나한테 왜 물어보지? 아니 주문한 사람이 더 잘 알겠죠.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뭐 그러면서 봤는데 와, 요즘 레자 너무 잘 나와서 육안으로는 이제 확인하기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리 봐도 좀 애매하고 그래서 냄새를 맡아봤어요. 이제 가죽은 가죽만의 그 특이한 향이 있잖아요. 근데 딱 레자인 거예요. 그 레자만의 그 화학적인 냄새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를 되게 이상하게 보면서 가죽 냄새를 왜 맡아요? 변태예요? 그러길래 아, 저 변태는 아닙니다 하고 이제 오해를 풀고 이 변태가 될 위기에까지 빠졌다가 다행히 이제 오해를 풀고 이거 레자예요 얘기를 했어요. 그 레자 특유의 화학적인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걸 주문하는 사람이 이거 진짜 가죽인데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 주문하는 사람이 그렇게 딱 얘기하니까 어, 되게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리고 아, 내가 모르는 레자 같은 그런 가죽이 있나? 되게 헷갈리기도 하고 아무튼 되게 난처했었어요. 근데 이제 가죽 종류도 수천 가지가 넘어요. 그걸 만드는 공장도 엄청 다양하고, 그러니까 솔직히 가죽, 가죽 감별사가 아닌 다음에야 정확하게 이거는 내 목숨을 걸고 가죽입니다, 가죽 아닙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그 가죽 감별사들도 <laughs> 현미경으로 보고 테스트를 한단 말이에요. 그만큼 그걸 구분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뭐 그래도 이제 팔, 구십 퍼센트는 일반인보다는 저희가 더 정확하게는 이제 구분을 하겠죠. 그런데 결국에는 그게 레자인 것을 확인이 됐어요. 그때부터 사람들이 저를 대하는 눈빛이 좀 다르더라고요. 오, 막 이러더라고요. 기분이 좋았다가 나빠야 되는 건지 되게 복잡한 감정이었어요. 그리고 명품 같은 거 갖고 와서 저한테 진짜냐 가짜냐 이거 진짜 많이 물어봐요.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솔직히 제가 그 많은 이미테이션 상품들 다 뜯어보고 비교해 본 사람이 아닌데 그것을 이제 정확하게 감정하기 어려워요. 그리고 요즘 명품 이미테이션들은 스티치까지 똑같이 만든대요. 그걸 이제 미러급이라고 한다던데 그렇게 만들면 솔직히 장인도 구분하기 어려워요. 심지어는 이제 제 지인이 이미테이션 가방 가져가지고 정식 매장 가서 수선까지 받아온 적도 있어요. 그냥 일반 그런 브랜드가 명품 브랜드입니다. 그만큼 정품 가품 구분하는 거는 쉽지 않아요. 근데 대신 이건 알아요. 아, 진짜 대충 만들었네. 뭐 스티치 위치를 보고 또는 뭐 엣지 코팅 그 상태를 보고 아, 되게 정성 들여서 잘 만든 것 같다, 또는 아, 진짜 대충 만들었다, 이런 건 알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 뭐 명품이라고 다 정성 들여서 만드는 것도 아니에요. 이것도 어차피 사람이 작업을 하다 보니까 진짜 엣지 코팅 대충 한 브랜드도 있고요, 마감도 엄청 이제 한두 번씩 칠한 그런 브랜드도 많아요. 그리고 똑같은 브랜드지만 퀄리티가 조금씩 다 달라요. 그리고 실제로 허접해도 좀 짭이라고 말하기가 되게 조심스러워요. 왜냐하면 이제 대부분이 지인한테 이걸 선물 받아서 애매하니까 저한테 의뢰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근데 제가 이걸 짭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면 그 선물한 분이 뭐가 돼요? 그리고 논란의 소용돌이 속에 제가 있기를 원치 않는 거예요. 그럴 필요도 없죠, 제가. 그리고 만약에 진짜 짭이라고 했는데 만약에 진짜 어떡해요? 뭐 이런 것 저런 거 다 떠나서 보기에 가짜처럼 보여도 저는 그냥 모른다고 해요. 진짜 가죽공예 하기 힘들죠. 그리고 이것이랑 좀 비슷한 얘기인데, 이 신상 가방을 사잖아요. 그럼 이제 저는 어 신상이네 하고 이제 봐요. 저도 디자인할 때 참고를 하려고요. 그러면 가방주인이 저에게 갑자기 짜밍 아웃을 해요. 이거 짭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어, 되게 진짜 같다 이러면서 되게 분위기가 그때부터 어색해져요. 뒤에서 막 다 쳐다보고 그분 얼굴 빨개지고. 제가 그런 명품을 보면 한 삼십 안에 정품과 가품 구분할 줄 아는 능력이 있는 줄 알아요. 그렇게 되면 그분한테 너무 죄송하고 저도 난처하고 아, 내가 실수를 했구나 생각하고 그 뒤부터는 <laughs> 누가 신상을 사와도 아는 척을 안 해요. 진짜 진짜 같으면 그때는 얘기를 합니다. 애매하다 싶으면 그냥 멀리서 오, 가방 샀네, 진짜 예쁘다, 야 멋지다, 요즘 트렌드인데 그냥 이렇게 하고 말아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그렇게 잠깐 봐서는 저도 진짜인지 가짜인지 몰라요. 그리고 제일 많이 부탁하는 게 가죽 벗겨진 거 복원해달라는 거예요. 사실 저는 가죽 공예를 하는 사람이지 가죽 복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특히 이제 베지터블 가죽도 아니고 크롬 가죽 갖고 와가지고 뭐 염색이 벗겨져 있으니까 그 엣지 코팅으로 염색을 좀 해달래요. 얼마나 어이가 없어요. 엣지 코팅으로 베지터블 염색을 해달라고 하니까 그분 눈에는 그냥 색칠, 색칠한 물감처럼 보이니까 그냥 다 해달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정중히 이제 거절을 하죠. 제가 염색할 수 있는데 어, 잘못하면 망칠 수도 있어요. 이러면 이제 아, 아 죄송합니다 하고 그냥 가시더라고요. 진짜로 그거 망치면 누가 책임져요? 돈이 한두 푼도 아니고. 진짜 황당한 거 이제 늘어진 가죽. 가죽 있으면 늘어나잖아요. 그거 줄여달래요. <laughs> 저는, 저는 가죽공예 한 사람이지 마술사가 아니에요. 늘어난 가죽은 너무 자연스러운 거기 때문에, 물론 뭐 물에 적셔가지고 뭐, 뭐 알코올 넣어가지고 할 수는 있는데 그러다 가죽 상하면 어떡해요. 그래서 그런 거는 웬만하면 서로 부담, 부담되니까 아예 그냥 전문 복원하는 데 맡기세요. 그리고 가죽 작품들 보면 카드 지갑은 그 엣지 코팅 잘 벗겨지잖아요. 이게 많이 손이 가다 보니까. 그런 거 마모되면 사람들이 그 저를 쳐다봐요. 세 명이서 이렇게 쳐다봐요. 저는 이제 팀원들 거는 제가 다 해줘요. 뭐 코팅 다시 올려주고 더 제가 잘 해주거든요. 근데 되게 애매하게 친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제 차 마시다가 슬쩍 그런 얘기 흘려요. 아, 이 본드가 벗, 벗겨졌더라고. 그럼 이제 제가 그래? 수선해달라는 얘기죠. 그럼 저는 이제 얘기해요. 앞에 문방구, 문방구 가가지고 오공본드 사서 붙이면 된다고. 오공본드 협찬 아닙니다.
오공본드 붙여도 절대 이상 없으니까 오공본드 사서 붙이라고. 그리고 또 떨어지면 또 붙이라고. <laughs> 근데 이제 어떻게 본드를 사용해야 되는 거는 이제 좀 자세하게 알려줘요. 그리고 <laughs> 가방 장식이나 나사 풀렸다고 어떻게 하냐고. 드라이버로 쪼으면 되죠. 그걸 뭐 누가 몰라요? 다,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를 저한테, 저한테 물어보고 그래도 이해가 안 가요. 아무튼 막 제가 이런 거 저런 거 다 해주잖아요. 그럼 저는 회사에서 일하는 시간보다 우리 그 임직원 가방 수선하는 시간이 더 많이 걸릴 거예요. 아무튼 이제 가죽공예 하시는 분들은 이런 오해 아마 한 번씩은 받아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때마다 거절하기도 그렇고 난처할 때가 한두 번이 사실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가죽공예를 하지 않고 주위에 이제 가죽공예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분이 먼저 자발적으로 해준다고 하기 전까지는 그냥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계시는 게 너무 좋지 않을까. 그냥 그분이 먼저 수선해준다고 얘기를 하, 하지 않으면 그냥, 그냥 서로 그렇게 그냥 어색하게 지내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패턴 만들다가 <laughs> 좀 이야기가 길어졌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구독하셨다고요? 혹시 모르니까 한번 더 하세요. 그리고 오늘도 네, 공의로운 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